석두성 가는 길에 하바설산과 옥룡설산을 바라본다. 설산의 아름다운 자태는 내 머리를 맑게 해주는구나.
예, 나올 때 천천히 보면서
我这个小我在认为，这把我 天毛的我觉呢，我就我这个你哥哥哥哥那么了呢，那哥哥来的那是了，
마을이 얼마나 한가롭고 좋은 동네인지. 요걸 지나면은 이제 절벽길로.
你就那怎么说呢？我还吃了的刚刚嘛是也 没看。
옛날 예전에는 처음에 이제 흙길로 이게 이런 거 없이 그냥 이렇게 돼 있을 때 다녔을 때는 요, 요 앞좌석 십구 인승에
예. 예.
你 现在没这 的就是这么觉得呢？
요 기사 옆에 앉아 있으면은
예.
다리 지나.
这的点的
아유, 이게 좌석이 공중에 떠요. 이 바퀴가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요 뒤쪽에 있어요.
여기가 아니고
그래서 이, 이 좌석은 공중으로 밖으로 나가거든요.
发一
나가 있어.
그래가지고 어 그냥 뭐 <laughs> 이렇게 보면 창문 열고 이렇게 내려다보면 밖으로 떠 있어가지고 직각으로 절벽이거든요, 여기도. 이따가 저 반대편 산 넘어가야 돼요.
도로 많이 넓혔네. 두 배로 넓히는 것 같은데?
<laughs> 이건 뭐, 이건 아니 예전에 그 차, 큰 차가 못 오기 때문에
<laughs> 두 배.
저 캐터필라 저게 쇠가 도로를 끌으니까 캐터필라가 도로 못 끌게 타이어를 가지고 저렇게 밑에 받쳐주는데,
那么大子，
이 속도로 가면은 저 오늘 안에 좀 <laughs> 예, 무너졌어요. 예.
我那是日本表演，日本妈妈那个意思。
Later on in the night,
这个十天八天的
when the crowds have gone,
我就叫嘛，可能会把那个，
we could talk under moonlight till dawn.
要对对对，那个三个月，那这我们接了这四个月。
Mm.
이제 바오산 향해 거의 다 왔다. 잠시 쉬면서 주변 전경을 구경해 봅니다.
爷爷我 那
想看什么地方？
宝山 shitoucheong 就可以看，看到对面可以看得到，对，车车子可以看得到。
呃，会看这对面，嗯，是，嗯。
叫那日日的地到外也得把你叫哇。
선두 교장 알아요?
나 모른대.
교장 선생님.
우리는 바오산 향에 도착했다.
牛肉，
점심을 먹기 위해 식당으로 들어가 봅니다.
这个一一片一片的蒸一下就特别好吃。不要，那个红烧炖的也有。
也不要。那那些烤肉要不要来一份？这个那些。
루이차 맛있네. 이 공룡. 음, 식, 즐거운 식사 시간입니다. 어, 어, 반찬이 맛수록하네. 이게, 이게 파 비슷한 게 뭐지 이게? 맛있게 생겼네.
啊，我们这过去了那个到宝山上这边还没，现在去，嗯，这，
쳐, 쳐, 쳐. 진수성찬입니다. 하오더, 하오더, 하오더.
응?
아까 오는 거?
음.
어, 뭐 얼핏 찍었지. 근데 아유, 소고기도 다 나오고 오늘, 오늘 완전히 입이 호강한다, 입이 호강한다.
그 아까 포크레인이 그 공사 그거 하는 데까지 가는 건가? 거기서 이제 돌, 응.
그런가 봐요. 무너진 거 받아내려고.
那出了钱呀，那送你钱呀，我送你来看不上了吧？
응? 네. 일단.
我就说这个压上个看不得了。
석두하오 的 어, 그렇습니다.
응?
그래서 아침에 거기서 떠나면 여기 이제 한 다섯, 네, 다섯 시에 도착하는 걸로 해가지고.
이거 굴을 뚫으면 안 되나? 밑에?
여기 누가 산다고?
We could stay to watch the sunrise, cancel all our plans. We don't need a reason why we just can't. Mm. Mm, I wish I could stop time and stay in this moment, never think about going. Won't you stay with me for a little while?
可能杀的比较多的多有点少，
Caught myself free falling deep into your eyes.
절벽이 강으로 뚝 떨어져요. 강을 만나서. 그리고 맞은편에도 또 이렇게 돼 있고. 포도역보다는 저기가 보기가 더 멋있어요. 찾아가. 그 여자는 그 어느 선까지만 나가 마중 가고 더 이상 못 따라가요.
그 우리도 시골에, 우리도 예전에 여자는 상여 못 따라가.
못 따라가요?
남자만 간다고 무덤까지.
그래요?
우리 어릴 때 초상 치를 때 여자는 동네 어기까지만, 어,
거기까지만 가. 딱 그 동네 입구까지만 가서 거기서 다시 한번.
그래서 이제 헤어지는, 그래서 상여, 상여 떠날 때, 상여 떠날 때만 여자들이 상여에 매달려 가지고 동, 동네 아저씨들이 이거 여자들을 상여에 떼어낸다고.
여기도 그러는 거예요. 맞아요. 여기 똑같이 그래.
어,
그래서 그거 사진 찍느라고 막 가서 생쌀에다가 돈을 꽂아놨더라고.
거기다 저승 가서 밥꿈찜하고 노잣돈 하라는 거 아니야?
그 여군 제대한 다음에 동생이 여행하는데 중국 여행 왔다가 여기까지 온 거예요. 와가지고 있는데 마을이 마음에 든대. 그래가지고 눌러 앉은 거야.
음.
선생님 한다고.
아, 중국의 영어 선생님을 해버린 거야?
아니, 요 석두성 초등학교 영어 선생님인데.
아.
드라마가 되려면 거기서 이제 몽골 청년하고 결혼해요.
석두, 석두성 청년과 결혼해야 이야기가 되지. 야, 진짜.
여기 아니 여기 저기 여기 여기 이제 총각하고 이것도 비포장했어 옛날에?
비포장이 아니라 요만한 흙길이었죠, 흙길. 그래서 여기는 돌이 안 깔려 있고 이 진흙, 진흙길.
那么人。
바오샹 마장다오 내게
걔들이 그, 누구야, 눈 포변 뭐 이런 거 쫓아오면은 절벽으로 도망가 버리면 못, 그, 못 쫓아오지.
저 산 중, 소는 이제 못 가시잖아요.
뭐.
절벽길은.
나 절벽길 좋아하지.
어? 그 사경 죽음에서 살아나서 그 다음부터는 안 가는 거 아니야?
아예 진짜 전문 됐지, 전문.
어?
절벽길 전문.
한번 갔다 와서 전문 전문 됐어.
어.
어?
원래 생사를 넘어야 저, 전문가, 전문가가 되는 거야.
생사를 넘어 맞잖아요. 저기도 다 그냥 절벽길이. 그때 파도 뭐야 그, 그 사원이 저런 길이었다고요. 맞은편에서 보면 북탈 가는 길이요.
북탈 가는 게.
맞은편에 저렇게
어, 석두성 마을에 거의 다 왔습니다. 어, 마을 조금 남겨두고 마을 어귀에 서서 마을을 바라보면서 영상을 한번 촬영해 봅니다.
와요.
지금도 학교는 있겠네.
학교 있고 학교가 저 위로 옮겼어요.
드디어 석두성 마을에 왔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것이 석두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석두성.
석두성 요거예요? 요거? 말? 요거?
마을이 마중 나와 있네. 다행이다.
你们先走，先走。
에, 아우.
음, 이거를 더워요.
자, 내려가시죠.
我那个那是回来没出事。我来就是两个三个菜，点哦，阿六材料给点工作多呗。
아니 이거 들어.
哦，
그래도 짐이 안 많으니까네. 말 한 마리만 해도 충분하네.
요거 저 요거 석두성 소개 저 번역해 놓은 거.
꽃이 이쁘네.
예나 지금이나 마을이 그대로네. 참 오래간만에 어이, 너무 반갑다. 아, 너무 반가워요. 아, 어, 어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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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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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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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야. 아이고, 조심해야 되겠다. 어이, 말을 잘 올라가네. 어이, 말 잘 올라가네. 말, 말. 아, 이제 우리가 예약해놓은 객잔에 다 왔네. 아, 어, 이거, 아, 모위, 모위. 이건 모위고, 이건 붕어, 붕어. 아, 오늘 뭐, 붕어찜 할 모양인데.
咖啡也是酸的好，酸的是高级，等级高的是酸。